가지 깍두기 만들기. 안녕하세요. 금은동 채널을 늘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가지 깍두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가지, 홍고추, 마늘은 깨끗이 씻어줍니다. 부추도 물에 담궈 흙을 제거합니다. 씻어준 야채는 소쿠리에 받쳐 물기를 빼줍니다. 볶은 땅콩은 껍질을 벗기고 키친타올 깔고 칼로 다져줍니다. 부추는 1cm 길이로 썰어줍니다. 홍고추는 열십자로 가르고 쫑쫑 썰어줍니다. 마늘은 다져줍니다. 당근은 가늘고 짧게 채 썰어줍니다. 가지는 먹기 좋게 깍둑 썰기합니다. 그릇에 가지를 담고 굵은 소금 뿌려줍니다. 물 한 컵 부어주고 40분 절여줍니다. 20분 뒤 중간에 한번 뒤집어줍니다. 절여진 가지는 물에 한번 헹궈줍니다.
씻은 가지는 소쿠리에 받쳐 물기를 빼줍니다. 냄비에 물 1.5컵 붓고 찹쌀가루 1큰술 넣고 풀을 쏘어 식혀둡니다. 이제 가지를 큰 그릇에 담고 양념에 버무려주면 되는데요. 다진 땅콩, 당근, 부추, 홍고추, 마늘, 생강청, 찹쌀풀, 멸치액젓, 다진 생강, 아프 양념을 모두 그릇에 넣고 골고루 잘 섞어가며 버무려줍니다. 가지가 흔한 요즘 별미로 가지 깍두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